7번이 약간 어려운 문제고요. 이 문제가 나오면 시험에 나온다는 걸 알고 있어야 조금 여러분이 빨리빨리 적응이 돼요. 갑자기 나오면 여러분이 공부는 했는데 갑자기 시험에 탁 나오면 이거 어떻게 하지? 이렇게 되는 문제니까 잘 봐야 돼요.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봐. fx를 뭘로 나눠요? x-1의 제곱 2차로 나누죠. 2차로 나눌 때 나머지가 3x 플러스 2래요. 그죠? 그럼 한번 식으로 써볼게요. fx를 뭘로 나눈다고요? 2차로 나눈다 했죠? 그러면 어떻게 나누냐면 x-1의 제곱으로 나누는 거예요. 나오나? x-1의 제곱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는 3x 플러스 2 이렇게 써볼게요. 쓸 수 있죠?
네.
두 번째는요. 이거로 나누죠. 몇 차예요?
1차.
그럼 f 나머지 정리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뭐 나와요? 나머지?
3.
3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맞죠? 얘는 몇 차? 1차. 여기 몇 차로 나눴어요? 나누는 게 2차로 나눴어요. 얘는 1차로 나눈 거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주어진 건 뭐냐? 문제가 fx를 뭘로 나눠요? 이걸로 나누죠. 이거는 2차하고 1차 곱하니까 이건 몇 차예요?
3차.
이건 3차예요. 3차. 3차로 나눠요. 그러면 이게 몫이 qx니까 여기는 다른 문자로 써야지. 다른 거니까. 그죠? px라고 쓸게요. px. 이게 몫이에요. 몫을 곱하고 나머지를 그럼 몇 차냐면 이게 3차면 2차 이하로 해서 이렇게 써야 정상인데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자, 이렇게 쓴다고 하면 봐봐. 얘가 몇 차에 나머지가?
2차.
2차가 나와야죠. 그죠? 어? 그럼 문자가 뭐 A, B, C 문자가 3개 있죠. 그러니까 그럼 식도 여기 위에서 3개가 나와야 되는데 2개밖에 안 나왔잖아요. 그죠?
네.
3개가 나와야 이거 일반식 풀 수 있는 거거든. 문자가 3개면 미지수가 3개면 다시 미지수가 3개면 식이 3개가 있어야 되는데 미지수는 3개인데 식이 몇 개 있어?
미지수 2개.
2개 있는 케이스예요. 자, 그때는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. 이렇게 써야 돼요. 어떻게 쓰냐면 2차인 얘 있죠. 자, 몇 차로 나눠요? 2차로 나눈 거죠? 그럼 만약에 이걸 2차로 나누면 이거 나누지 안 나눠져?
나누죠.
나눠지죠. 어떻게 나눠지겠어요? 이건 최고차항이 전개하면 x제곱이죠.
네.
그러니까 1이잖아요. 최고차항이. 근데 최고차항은 a잖아. 그러니까 얘를 그대로 x-1을 한다면 몫이 뭐가 되냐면 a가 될 수밖에 없죠. 그죠? 그래야 곱하면 여기 안에서 x제곱이 나오는데 a하고 곱해야 ax제곱이 되는 거잖아요. 이것처럼. 이거랑 같아지려면. 맞죠? 그리고 몫이 a가 돼야 되고요. 왜냐면 다시 이걸로 나눌 때 얘가 2차인데 2차로 나누면 나눠야 하잖아요. 그러면 이걸로 나누니까 몫이 a가 돼야 하잖아요. 여기가 a니까.
못 알아들어요?
네, 알아들어요.
알아듣죠?
네.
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뭘로 나눈다고요?
X 플러스
c를 x-1제곱이라는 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로 나누니까 몫이 a가 돼야 된다고요. 곱해봐요. 뭐예요?
AX 제곱.
이렇게 되잖아요. 계산할 때. 맞죠? 그럼 빼야 되잖아요. 근데 뺄 때 여기서 어차피 빼면은 이걸로 그냥 빼서 쓴다면 이렇게 쓸 거 아니에요. 그죠?
네.
그죠? 그러면 이게 몫이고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봐요. 이거하고 이걸 곱하고 이걸 더해야 얘가 되는 거잖아요. 맞죠?
네.
그러니까 어쨌든 이 2차를 x-1로 1의 제곱으로 나눈다면 몫이 a가 되고 나머지가 여기서 이 나머지는 얘가 되니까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. 봐봐요. 그러면 여기 x-2의 제곱 나누면 여기도 x-2의 제곱 있잖아요. 그걸로 나누면 그걸 묶어내면 여기 이제 몫이 이거잖아요. 그죠? 나머지 이게 돼야 되잖아요. 3x 플러스 1. 맞잖아요. 봐봐. 다시 x-1의 제곱 나누면 묶어봐. 남는 게 뭐예요?
X 플러스
px. 남는 게 뭐예요? A. 남는 게 뭐예요? 얘는 이렇게 나눠지잖아요. 이거 많이 정리한다면 그러면 이걸로 나눌 때 몫이 이게 되고 나머지가 이게 된다. 봐. x-1의 제곱 나눌 때 몫이 이게 되고 px가 이거고 나머지 3x 플러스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거잖아요. 맞죠?
네.
그래서 요 뒤에 3x 플러스 2가 붙는다는 걸 기억하라고요. 됐나요? 어렵죠?
네.
이해는 했어요?
네.
안 됐어요? 어디가 안 됐어요?
어,
그래서 이거 쓸 필요는 없다고 니네한테 보여주려고 쓴 거라고요. 다시 한번 합니다. 2차로 나누는 게 있고 1차로 나누는 게 나오고 3차로 나눌 때에 나머지 구하라 이렇게 나오면 보통은 ax 플러스 bx 플러스 c를 나머지를 써야 되지만 요 문제에서는 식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걸 못 쓰고 요걸로 써줘야 된다. 이걸 나머지를 여기다 이 자리에 이걸 쓰지 말고 이걸 써줘야 된다 그 말이에요. 왜 그렇게 써주냐면 이걸로 나눌 때 나머지가 이걸 했으니까 여기 2차가 ax제곱이니까 여기서 x-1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a가 되니까 a하고 x-1의 제곱하고 곱하고 여기 있는 나머지 3x 플러스 2를 더해줘야 이 값이 얘가 된다고요. 이유는 왜 그러냐면 아까처럼 이걸로 나누면 몫이 a 되는 건 알았죠?
네.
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나오지만 이걸로 나눌 때 나머지가 이거라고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뒤에 있는 요거 나머지가 이거라는 거죠. 이걸로 나눌 때 나머지가 이거니까. 그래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묶어서 보여준 거야. 이걸로 나눌 때 몫이 px가 이런 모습이고 나머지 3x 플러스 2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줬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요거는 쓰지 말고 3차로 나누면 보통은 위에처럼 써야 되지만 그렇게 안 쓰고 어떻게 한다고? 이렇게 쓴다고 나머지를 얘로.
됐나?
네.
다시 써볼게요. 자, 이렇게. 자, 그래서 자, 3차를 할 때 나머지를 2차 이하로 쓰는데 무조건 a를 쓰고요. 그죠? 요거 x-1의 제곱을 곱하고 더하기 3x 플러스 2, 이게 2차가 되지. 정리하면 얘가 나머지다. 나머지를 구하라는 건 이걸 구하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문자가 a라는 거 하나만 나왔잖아요. 아까 a, b, c 세 개였는데, 그죠? 이거 하나 써먹었잖아요. 그죠? 이제 뭐만 써먹으면 돼요? 얘만 써먹으면 되죠. 그죠? F 뭐래? 마이너스 1이죠? 자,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여기 얼마예요?
0.
0이잖아요. 그죠?
네.
사라져요? 안 사라져요?
사라져요.
사라져요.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예요? 마이너스 2죠? 마이너스 2 제곱은 4a 맞죠?
4.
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예요?
마이너스 3.
마이너스 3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 f 마이너스 1이 3이라니까 얘가 3이다 그 얘기죠. 그럼 4a는 얼마예요? 마이너스 1이 넘으면 플러스 1이니까 4. 맞아?
네.
그럼 a는 얼마예요?
1.
A가 1이네요. A가 1이면 이게 나머지랬잖아요. 여기다 1만 대입해요. 그러면 그냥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만 남는 이게 나머지죠. 정리만 해봐요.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 3x 플러스 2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정리하면 뭐예요? X의 제곱 플러스 x 이게 나머지다.
플러스 x 플러스 3.
이게 정답이라는 뜻이에요. 되게 어렵죠?
네.
이것을 그러니까 생각 안 하면 애들 다 틀린다는 거예요. 진짜 많이 틀려요. 이거 영일고등학교 경문여고 시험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. 다른 주변에도 가끔씩 잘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모의고사에도 가끔 나오고요. 그래서 이거 나오면 애들이 당황해요. 해볼 수 있겠죠? 한번 해봐요.